김태동의 일 분 맥 행정학. 자, 오늘 시간은 조직 이론의 전개에서 마지막 부분, 현대적 이론 중에 그 가장 중요한 거시 조직 이론에 대한 어, 관련 문제를 두 부분 나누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우리 내용 시간에 배웠던 이 거시 조직 이론의 체계는 두 개로 나눠지죠. 어, 환경 결정론, 어, 결정론이 있고, 그리고 자유의지론, 어, 임의론이 있다 했죠. 이 결정론은 개인이나 어떤 조직의 행동은 <clears throat> 환경의 구조적 제약에 의해서 결정되고 이에 수동적으로 반응한다는 관점이라 했죠. 어, 이에 비해서 이제 임의론, 자유의지론은 개인이나 어떤 조직이 환경에 수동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자율적으로 환경에 대해서 이제 행동을 취함으로써 적극적인 어떤 환경을 형성한다는 관점이라 했습니다. 자, 이 결정론, 환경 결정론은 <clears throat> 개별 조직은 체제 구조적 관점인 구조적 상황 이론이 있고, 요건 앞에서 문제를 다루었고, 그 다음 조직군의 형태가 두 가지가 있죠. 조직군 생태학 이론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조직 경제학이 있다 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상황 이론 문제하고, 그리고 생태학 이론 문제하고 조직 경제학 관련 문제를 분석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임의론은 어, 개별 조직이 어, 전략적 선택 이론하고 자원 의존 이론이 있고, 그 다음 조직군은 바로 공동체 생태학 이론이 있다 했습니다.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출문제 팔십일 페이지고요. 자, 요 기출은 어, 이천이십사 년 군무원 칠 급 문제가 되겠습니다. 칠 급 문제고, 자, 기출은 누구죠? 십일 번 문제죠. 자, 상황론적 조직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일 번. 상황 요인으로 조직의 규모, 기술, 환경, 전략을 중시하며 이들 상황 요인과 조직 구조 변수의 관계를 설명하고 특정 상황에 적합한 조직 구조를 처방하고자 노력했다. 예, 어제 이 <clears throat> 상황이론 관련 문제에서도 요, 문, 요 선지가 나왔었죠. 자, 우리 내용 시간에 배웠던 이 상황이론, 상황 적응 이론에서 이런 게 있었죠. 이 상황 변수, 요걸 이제 독립 변수로 둔다겠죠. 요 상황 변수에 해당되는 게 환경, 기술, 규모가 있고, 그 다음에 조직의 특성 변수, 요걸 종속 변수로 둔다겠죠. 이 조직 구조가 이제 기계적 구조, 유기적 구조, 뭐 관리 체계 등이 있다겠죠. 요런 상황과 어떤 조직 특성의 어떤 적합도에 따라서 어, 조직의 어떤 효과성이 결정되는 거, 요게 이제 상황 이론이랬습니다. 그래서 요 일 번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
기존의 조직 이론에서 제기된 보편 일반 원리적인 이론을 긍정하면서, 근데 이거 틀린 말이죠. 어, 이 상황 이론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유일 최선의 어떤 조직 설계 방법이나 보편적 이론을 부정한다 했어요. 유일 최선의 방법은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삼 번. 기존의 X 이론이나 Y 이론과 같은 극단을 피하고 어떤 조직이든 각각의 상황에 따라 서로 다른 관리 방식을 취해야 한다는 입장을 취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clears throat> X 이론은 어, 인간을 게으르고 통제받기를 좋아하는 부정적 관점, 경제적 인간으로 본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당근과 채찍식 관리를 강조한다 했고, 이 Y 이론은 인간을 어떤 자발적이고 자기 실현을 추구하는 긍정적 관점, 어, 다시 말하면 이제 사회적 자아실현적 인간관으로 본다 했죠. 이런 자율성을 부여하는 어떤 통합적 관리를 제시한다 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 상황 이론은요, 상황론적 이 조직 이론은요, 어, 복잡인으로 본다 했죠. 이런 X 이론, Y 이론 이런 극단을 피하고 복잡인으로 본다 했습니다. 인간관 자체가 복잡인으로 보기 때문에 이거 맞는 말이죠. 그죠? 그 다음 사 번. 독립 변수를 한정하고 상황적 조건들을 유형하여 중범위, 그렇죠. 이 상황 이론은 바로 중범위 수준의 분석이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맞는 말입니다. 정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아유. 자, 다음 문제는 어, 사십삼 페이지가 되겠고요. 자, 요 기출은 이천이십이 년 국가공무원 칠 급 인사조직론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들어가죠. 거래비용 이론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결정론적 관점. 첫 번째 이제 구조적 상황이론. 이거는 많이 풀었고요. 자, 두 번째 이제 배운 것이 조직경제학이죠. 이 조직경제학은 이제, 어, 이론이 두 가지가 있죠. 바로 조직경제학 이론은 그 조, 어, 주인 대리인 이론이 있고, 그리고 거래 비용 경제학이 있다 했죠. 자, 요거 주인 대리인 이론은 우리 총론 시간에 많이 배웠었어요. 자, 그럼 조직경제학 개념 한번 잡아봅시다. 어, 조직경제학이라는 것은 조직의 환경을 경제적 관점에서 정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거래 비용과 어떤 거래의 특성, 이제 요게 이제 제한된 합리성이 있고, 그리고 기회주의, 그리고 불확실성, 그리고 자산 전속성. 이 자산 전속성이라는 것은 거래에 사용되는 어떤 자산의 어떤 이전 가능성을 의미한다 했겠죠. 그래서 이 전속성이 높으면 거래 비용이 증가한다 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거래 비용과 거래의 특성 네 가지, 제한된 합리성, 기회주의, 불확실성, 자산 전속성, 이런 거로 구성된 어떤 경제적 환경에 의해서 거래 비용을 극소화시키는 조직 유형이 선택되어서 이제 제도화된다는 것이, 그게 바로 조직 경제학인데, 어, <clears throat> 주인 대리인 이론에서 이 대리인에 대한 통제가 한계가 있다 했죠. 그러다 보니 이제 거래 비용의 증가 요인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합리성의 제약이 있고, 그 인지 능력의 한계고, 두 번째가 이제 대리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죠. 그렇죠. 정보 불균형이 있고, 그 정보의 비대칭성이죠. 세 번째가 이 대리인이 이기주의적 행동을 한다는 이야기죠. 예, 기회주의적 행동을 하고, 그 다음 네 번째가 이제 자산 존속성, 자산의 특정성이 자산 존속성이 있고, 다섯 번째가 이제 그 잠재적 당사자의 대리인이죠. 이 수가 적어서 주인에게 이제 불리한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죠. 그 소수 독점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다섯 가지가 거래 비용이 이제 증가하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조직 경제학에서는 이런 거래 비용을 극소화시키는 조직 유형이 선택돼야 된다는 거죠. 그 첫 번째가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거였었어요. 계층제 조직이 시장보다는 정보의 어떤 편재로 인한 거래 비용을 줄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어, 요것도 중요한 이야기죠. 그리고 또 계층제 조직이 시장보다는 또 기회주의적 행동을 줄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자, 그 개념을 잡고 한번 문제 풀어보죠. 일 번. 내부 조직. 이 내부 조직이 바로 계층제 조직을 말하죠. 또 다른 말로 바로 계서제적 조직을 말하죠. 그래서 계층제 조직, 내부 조직, 그리고 계서제적 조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계층제 조직은, 내부 조직은 정보의 편재성으로 인한 문제를 줄이는 데 기여한다 했죠. 그렇죠? 계층제 조직이 시장보다는 정보의 편재로 인한 거래 비용을 줄일 수 있다고 이야기했었어요. 자, 두 번째, 내부 조직은 시장보다는 기회주의적 행동을 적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렇죠. 계층제 조직이 시장보다는 기회주의적 행동을 줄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 다음 삼 번, 자산 존속성은 특정한 거래에 사용되는 자산의 이전 가능성을 의미한다 했겠죠. 그래서 이게 전속성이 높으면 거래 비용이 증가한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네 번째, 다수자 교환 관계가 지배적인 상황에서는 기회주의적 행동에 의해 시장의 재기능을 할 수 없을 가능성이 높다. 아니죠. 소수 독점이죠. 잠재적 대리인의 수가 적을 때 이제 주인에게 불리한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예요. 다수자 교환 관계가 어, 지배적 상황에서 그 기회주의 행동이 의해서 시장이 재기능할 수 없을 가능성이 높다. 이게 아니죠. 소수 독점 상황에서 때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정답은 바로 사 번이 답이.
자, 다음 문제는 사십사 페이지가 되겠고요. 자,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가직 칠 급 인사조직론 문제입니다. 이십삼 번 문제. 주인 대리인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주인 대리인 이론은 우리 총론 시간에도 많이 정리했었어요. 자, 일 번. 역선택과 도덕적 해이 모두 정보 비대칭성으로 인해 생기는 문제이다. 그렇죠. 이거 맞는 말이죠. 이 대리 손실이 바로 이제 역선택하고 도덕적 해이를 말하는데, 이것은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거랬겠죠. 주인 대리인 이론에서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발생되는 거 맞는 말이고, 이 번. 주인이 학력 등 자신에 관한 정보를 대리인에게 드러내면 대리 손실을 줄일 수 있다. 자, 이건 틀린 말이 되는 거죠. 주인이 대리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 바로 지금 이게 대리 손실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따라서 이제 대리인이 주인에게 자신에 관한 정보를 드러내야 대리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주인하고 대리인 이걸 바꿔치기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삼, 사 번 같은 맥락에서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주인이 차별화된 복수의 계약, 계약을 제공하여 대리인으로 하여금 선택하면 대리 손실을 줄일 수 있다. 사 번 주인이 다수의 대리인을 고용하여 대리인들 간의 경쟁과 상호 통제를 유도하면 대리 손실을 줄일 수 있다. 그래서 복수의 계약이나 복수의 대리인 고용은 대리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이 될 수 있다 했죠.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 대리 손실 다시 한번 개념 잡아놓으세요. 주인 대리인 이론의 그 대리 손실이라는 것은 역선택하고 도덕적 해이라 했죠. 이것은 주인이 대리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이제 대리인이 주인에게 자신에 관한 정보를 드러내어서 대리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주인이 대리인에게 바로 정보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대리인이 주인에게 자신에 관한 정보를 드러내야 대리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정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문제는 백일 페이지. 자, 요 기출은 이천이십사 년 지방공무원 칠 급 문제가 되겠네요. 자, 십팔 번 문제입니다. 조직이론 중 조직군 생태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결정론적 관점 첫 번째가 구조적 상황이론, 두 번째가 이제 조직경제학. 이 조직경제학은 주인 대리인 이론하고 거래 비용 경제학 이거 정리되어 두고, 세 번째가 바로 어, 조직군 생태학이죠. 이 조직군 생태학이 바로 극단적인 환경 결정론의 관점이라 했습니다. 자, 요게 세 개 중에서는 이 조직군 생태학이 최근에 가장 중요합니다. 이 조직군 생태학은 상황이론하고 쌤이 비교하라 했죠.
상황이론이 조직을 환경적 상황에 적합한 조직 구조를 설계해서 이제 적응할 수 있는 존재로 보는 반면에 이 조직군 생태학은 조직을 환경에 적응하기보다 기존의 조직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려는 구조의 타성이라 했죠. 이 구조의 타성이라는 게 어떤 조직의 역사적 전통이나 매몰 비용의 양 이런 것에 이제 빠지게 된다고 보는 것. 이게 이제 조직의 적응 능력의 회의적이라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조직군 생태학은 조직을 환경에 적응하기보다는 기존의 조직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려는 어떤 구조의 타성으로 빠지게 된다고 본다 했죠. 그래서 이제 조직의 적응 능력의 회의적이다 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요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경의 선택 과정이 변이, 선택, 보존 이런 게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요 맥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니다. 일 번. 조직의 성공은 환경적 상황에 대한 적합성 여부에 달려 있다고 본다라고 했는데, 그렇죠. 조직의 성공 여부는 환경적 상황에 대한 어떤 적합성 여부에 달려 있다라는 결정론적 관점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결정론적 관점이라는 것은 개인이나 조직의 행동은 환경의 어떤 구조적 제약에 결정되고 이에 이제 수동적으로 반응하는 관점, 그게 이제 결정론, 환경 결정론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환경적 상황에 대한 적합성 여부에 달려있다고 본다. 이게 맞는 말이고 결정론 관점이고, 두 번째는 환경 변화에 대한 조직의 적응 능력을 둔감하게 하는 구조적 타성 개념을 제시한다. 이거죠. 그렇죠. 어, 조직군 생태학에서 제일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 조직군 생태학은 조직을 환경에 적응하기보다 기존의 조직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려는 구조의 어떤 타성에 빠지게 된다고 본다 했죠. 그래서 이제 조직의 적응 능력 회의적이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구조적 타성 개념 제시했고요. 세 번째, 생태적 환경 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조직의 전략적 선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전략적 선택은요, 바로 임의론, 자유의지론이죠. 어, 임의론에 해당되는 게 개별 조직이 전략적 선택 이론하고 자원의존 이론이고, 그리고 조직군이 이제 공동체 생태학 이론이죠. 이건 다음 시간에 이제 문제 분석할 건데, 그래서 전략적 선택을 제시하는 게 아니죠. 정답은 바로 삼 번이 답이 된다 했습니다. 자, 조직군 생태학은 가장 극단적인 결정론의 입장입니다. 전략적 선택이 아닙니다. 네 번째, 조직의 분석 수준은 하나의 조직보다 일정한 경계 내의 조직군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어, 우리 결정론에서 개별 조직은 구조적 상황 이론이 있고 조직군에 해당되는 게 바로 조직군 생태학 이론하고 조직경제학이 있죠. 그래서 조직군이다라는 말 맞는 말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사십오 페이지고요. 자, 요 기출은 이천이십이 년 지방공무원 칠 급 문제, 자, 팔 번 문제입니다. 현대 조직 이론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자, 요 선지는 바로 이제 그 거시 조직 이론에서 이제 결정론적 관점을 전체적으로 다 이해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옳은 것입니다. 조직군 생태론은 단일 조직을 기본 분석 단위로 한다. 이거 틀린 말이죠. 어, 우리가 이제 조직군 생태론은 바로 개별 조직이 아니고 조직군이죠. 결정론에서 조직군에 해당되는 게 이제 조직군 생태학 이론이 있고 조직경제학이 있죠. 그죠? 그래서 단일 조직이 아니라 바로 그 조직군을 분석 단위로 삼는다. 이거 틀린 말이고요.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조직군 생태론에서 주의해야 될 거요. 가장 극단적인 이제 결정론이라 했죠. 그래서 이제 조직이 환경에 이제 주도하는 것이 아니고 환경이 조직을 선택한다는 환경 주도론을 해서 이제 그 환경 주도론, 다시 말하면 이제 결정론의 이제 가장 극단적인 환경 결정론의 관점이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거 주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거래 비용 이론은 자원 의존 이론의 한 접근법이다. 이거 틀린 말이죠. 어, 이 자원 의존 이론은 임의론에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임의론의 개별 조직이 이제 전략적 선택 이론, 자원 의존 이론이 있고, 어, 임의론의 이제 조직군에 해당되는 게 공동체 생태학 이론이 들어가는 거니까 요거 일단 틀렸고, 그리고 조직 간 거래 비용보다는 뭐뭐보다는 잘 보랐겠죠. 조직 내 거래 비용에 더 많은 관심을 갖는다. 자, 이거 틀린 말이죠. 거래 비용 이론은 조직 내 거래 비용보다는 조직 간 거래 비용의 최소화에 관심을 더 둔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요거 이제 바꿔치기 돼야 되고, 요것도 틀린 말이고. 삼 번 상황론적 조직 이론은 독립 변수를 한정하고 상황적 조건들을 유형화해 중범위 수준이라 했죠. 중범위라는 제한된 수준 내의 일반성과 규칙성을 발견하려고 한다. 이거 맞는 말이죠. 자, 정답 삼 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우리 상황론적 이 적응이론, 상황론적 조직이론, 요거 다시 한번 복습합시다. 상황 변수, 요게 이제 독립 변수로 둔다 했죠. 환경, 기술, 규모 자꾸 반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직의 특성 변수, 이걸 종속 변수로 둔다 했죠. 조직 구조, 기계적 구조, 유기적 구조, 관리체계. 그래서 이 상황과 조직 특성의 어떤 적합도에 따라서 조직의 효과성이 결정되는 게 이게 이제 상황이론, 상황 적응 이론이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래서 어, 정답 삼 번이 맞고요. 자, 사 번을 보시면 어, 대리인 이론에 따르면 정보의 대칭성, 어? 정보의 대칭성이 아니죠. 정보의 비대칭성이 발생해서 이제 어, 주인 대리인 이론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정보의 대칭성이 아니고 정보의 비대칭성이 돼야 되고, 그리고 자산 불특정성이 아니라 자산의 특정성이죠. 자산의 특정성이 이제 고정성을 말하죠. 특정성, 고정성이라 했어요. 그리고 불특정성, 이것도 잘못됐고, 다시 한 번 더, 어, 우리가 이제 합리적 선택을 제약하는 거, 정보의 비대칭성이고, 그리고 자산 특정성, 자산의 고정성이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리고 주인 대리인 관계는 조직 내에서 나타나지 않는다 했는데 조직 내에서도 나타나죠. 그래서 사 번도 틀린 말이고, 정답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